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 정점, 여러분 정점이 뭐냐면 멈춰 있는 점을 우리는, 움직이는 점을 동점이라고 하고 가만히 있는 점을 우리는 정점이라고 하는데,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 일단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요 직선의 방정식이 있고요. 에이 엑스 플러스 비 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요 직선이 있다라고 하면, 어, 이러한 방정식이, 그러니까 여러분 저기 책에 나와 있는 이백육십칠 쪽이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면 그 정점, 그 만나는 가만히 있는 점을 우리는 그 교점을 정점이라고 한다면, 얘하고 얘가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은 어떻게, 그 직선을 어떻게 이야기할 수가 있냐면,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식을 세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 직선은 얘하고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을 때 요 직선의 방정식은 요 k 값에 관계없이 k가 십이든 천이든 백이든 오억이든 삼천이든 칠억이든 아무 상관없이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몇 퍼센트가
여기까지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뭐, 그러니까 왜 그러면 선생님 얘는 이 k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선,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기 때문에 k가 일이 오든 이가 오든 백이 오든 아무 상관없이 이 식은 영이야 그냥.
아니, 여기 몇 명이지?
요거 이해돼 안 돼? 자, 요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건 좀 이렇게 깔끔하지 않는데요. 하여튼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을 때 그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요렇게 세팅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 k는, 그럼 이 k가 갑자기 느닷없는 k는 뭡니까? k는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어쩌냐면 얘하고 어떤 직선이 한 점에서 딱 만난다라고 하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는데, 얘네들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얘네들이다 이 말이야.
전체 이십오 퍼센트. 곱하기
그러면 얘네들 얘네들의 차이점은 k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k가 무엇이 오든지 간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게 가게끔 만들어주는 직선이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 분 이상 사십 분 이하
자, 여러분들 이 두 번째 두 직선의 교점, 여러분 교점이 항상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건데요.
되겠죠.
직선이 있는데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 교점, 교점을 찾으라는 말의 의미는 반드시 연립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상 오십 명 이하.
여기까지 됐어요? 그랬는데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여기하고 좀 개념은 똑같아요.
말 그대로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다라고 하고 a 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세팅할 수 있다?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얘가 먼저 나오고 얘가 뒤로 나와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더하기 k ax 플러스 b 다시 다시 y 플러스 c 다시는 영 이렇게 식을 세팅해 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백육십칠 쪽에 그 말이 그 말입니다. 뭐는 이백육십칠 쪽 아래쪽에 봐봐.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a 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 직선 요거 요것을 제외한 직선의 방정식은 얘가 있다. 뭐 이렇게 있는데 하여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얘다라는 건 알고 계십시오. 그러니까 하여튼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두 직선의 말 그대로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세팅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는 얘하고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k 값에 관계없이 이 두 직선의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얘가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그, 그걸 하기 전에 이백육십칠 쪽에 그 예제 해가지고 나와 있는 거 봐봐. 예제 해가지고 뭐 k 더하기 이 써주고 x 더하기 그 다음 뭐 있습니까? 여기서 k 마이너스 일와이, k 마이너스 일와이 마이너스 뭐가 있습니까?
육 케이 플러스
육 케이 더하기 삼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 문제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뭐라고 나오냐면 k 값에 관계없이 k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의 좌표를 좌표를 찾으세요. 이런 문, 말이 나와. 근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K 값에 관계없이 우리는 고등수학 상 제일 초반 부분에서 배웠어요. 뭐뭐 값에 관계없이 임의의 항상 성립할 때 이런 말 멘트가 있게, 있게 되면 뭐가 된다? 그 문제는 무슨 문제? 항등식 문제. 항상 등식이 성립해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K 값에 관계없으니까 이 식을 다 전개해서 이런 식으로 정리하세요. 이런 의미야, 한마디로. 그러면 전개해서 케이엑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케이가 되니까 K로 묶어줬다라고 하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해되십니까? 봐봐, 수연아 잘 보셔야 돼. 이거 다 전개해서 K로 묶었다고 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럼 K 안 붙어있는 거야. 여기서 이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삼 이렇게 되잖아. 근데 K에 일이 오든 백이 오든 천이 오든 상관없이 이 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어찌해야 되겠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 버리면 되잖아. 요건 이해되십니까? K가 일이 오든 이가 오든 아무 상관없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영 더하기 K 곱하기 영은 영 되잖아요. 요건 이해됐나요?
무슨 말 이해되죠? 오케이. 선, 현진아 이해됐어요? 여기 지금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자, 이백육십팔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얘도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으니까요. 자, 이백육십팔 페이지는 선생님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문제 한 번만 읽어보실래요? 뭐 쭉 전개되어 있고 뭐라고 나왔어? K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P를 찾아내십시오 라고 나와있죠. 그러니까 그 결론적으로 뭐 하라는 이야기야? 이 식을 K에 관하여 정리하세요 이 말이야. 수연아 이해됐어? 저기 여기 이백육십팔 페이지 필수예제 칠 번.
네.
아민이는?
명 중에서 육 등 안에 포함된다고.
선우 이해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구 쪽에 여기는 좀 별표 좀 해놓으십시오. 굉장히 페이지 이백육십구 필수예제 팔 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하고 엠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m 더하기 일은 영이 있는데, 자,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잘 들어. 수연아 잘 봐야 된다. 설명 잘 들어야 돼. 다 보고 있으면 안 되고. 여기가 뭐냐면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 일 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 자, 그러면 일 사분면에서 일 사분면 이렇게 만났는데요. 얘는 x절편 찾고, 여러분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여러분 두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있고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는 x절편 찾아보자. x절편 얼마가 돼? 이가 되죠.
네.
y절편 얼마가 돼?
음.
이가 되죠. 자, x절편이 이가 되고 y절편이 이가 된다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여기 y가 되고 여기 x가 돼.
몇 명이니?
그런데 여기 이런 식을 보고요. 여러분들 꼭 보시, 이제 이게 여러분 좀 여러분 눈에는 지금 배울 때는 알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눈에 잘 안 보이거든.
몇 등 안에
이 문제는 y는 써주면, 아니 뭐 y는 써주기 전에 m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의 좌표를 먼저 찾아내야 돼요. m이 백이오든 천이오든 오억이오든 아무 상관없이 이, 이 직선의 방정식은 몇 컴마 몇을 지난다. 그런데 선생님이 뭐라고 먼저 이야기했냐면 m값에 관계없이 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로 접근해야 된다고?
항등.
그렇지. m값에 관계없이 해주니까 m에 관한 항등식으로 접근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걸 m으로 정리해줘야 돼. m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일 되고요. 여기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 되기 때문에 이 식이 m이 백이오든 천이오든 오억이오든 항상 이 식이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몇 컴마 몇? 마이너스 일 컴마 일을 반드시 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나서 요 식을 정리해보면 y는 써주면 엠엑스 더하기 m 더하기 일이 되니까 m이 뭡니까? m이 x의 계수가 되는 거잖아. x의 계수가 결론적으로 뭐가 되죠? 기울기가 되죠. 기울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얘하고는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되냐면 일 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얘하고 절대 만나면 안 돼. 얘하고 절대 만나도 안 되고요. 이 사분면은 이 점을 지나도 안 됩니다. 반드시 여기 안에서 만나야 돼. 여기 안에서. 그러려면 봐봐. 요렇게 해주면 여기 일 사분면에 만나는 거죠. 요렇게 만나면 일 사분면에서 안 만납니다. 이 점이 뻥 뚫어져 있으니까. 요것도 이것, 이런 것도 어느 사분면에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러려면 결론적으로 봐봐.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거 기울기보다는 크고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기울기보다는 어찌해야 되겠어? 작아야 되겠죠. 기울기는 이 기울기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에서 기울기가 영보다 크게 되면 오른쪽 위로 향하고요. 기울기가 영보다 작게 되면 왼쪽 위로 향하게 됩니다. 아니 오른쪽 위로 향하고 반대로 기울기가 음수가 되면 왼쪽 위로 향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기울기, 이런 것은 기울기가 음수야. 그런데 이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이런 기울기는 양수야. 요거 이해돼 안 돼?
십팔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어때요? 얘하고 얘를 이용한 기울기. 봐봐. x 증가량이 한 칸, 두 칸, 여기가 이 영 있잖아. 세 칸 갔다가 한 칸 내려가면 되잖아. 그러면 최소 기울기는 최소 기울기는 얼마가 되냐면 제일 작은 기울기는 뭐가 되냐면 x의 증가량이 하나, 둘, 셋이고 y의 증가량이 하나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요.
구십팔은 뭐?
최대 기울기는 어떻게 되냐면 최대 기울기는 이 점을 지났을 때야. x 증가량이 일이 되고 y 증가량이 일 되잖아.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최대 기울기는 일 됩니다. 그러니까 일 사분면에서 만나려면 기울기가 어찌해야 되겠어? 누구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작아야 돼? 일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뭐라고 써야 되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일보다는 작아야 된다. 요거 이해돼 안 돼? 아미나 이해됐어? 선우는?
만에서 사백 빼면 아, 네, 됐어요.
이제 이, 이 기울기 여러분들 찾아내는 거, 아 선생님 나 그거 그래프 못 그리고 나 못 하겠는데, 그러면 어때요? 두 점의 좌표 여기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일 일이고 이 점의 좌표가 이 영이야. 이 점의 좌표가 영 이야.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기울기 찾으면 얘가 나오고요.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기울기 찾으면 얘가 나옵니다. 그렇게 찾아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그럼 선생님 나 기울기 구하는 공식 모르는데. 알아야죠 이제. 이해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기울기 구하는 공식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외우셔야 돼. 알겠지?
자, 다음 페이지까지 한 문제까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백칠십 페이지, 페이지 이백칠십에 문 필수예제 몇 번? 이거 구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요식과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의 교점을 지나면서, 봐봐. 교점을 지나면서 몇 컴마 몇을 또 지난대요?
플러스 일이래.
이 컴마 이를 지난대. 이 컴마 이를. 자, 그러면 문제를 봐보세요. 이걸 여러분들 중학교 이 학년한테 이 문제를 풀라고 하면 어떻게 푸냐면, 교점을 지난다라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 얘 연립에서 교점 찾습니다. 교점 알고 있고 지난 한 점의 좌표 또 제공됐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지나는 두 점의 좌표를 확보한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방법 어떻게 풀 수 있냐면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이해됐어요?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는데 그렇게 풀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이 말이야. 오케이? 이해됐어요? 어떻게 풀라는 말이냐면 우리가 이게 여러분 이 방법, 이 방법 풀라는 이야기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세팅을 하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더하기 에이 엑스 플러스 비 와이 플러스 c 다시 하고 가운데 얘가 뭐가 있어야 돼?
K.
K가 있어야 돼. 요거 이해됐어요? 이 식 있어야 돼. 이것이 이렇게 영이 된다. 이렇게 식을 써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면 얘하고 얘를 순서에 상관없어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이렇게 써주고요.
루트 삼의 제곱
봐라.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난다라는 거야? 이 이를 지난다라는 거야. 그럼 당연히 여기다가 대입하면 누가 찾아질 것 같아요? 누가 여기다 이 x에 이, x에 이, 이, 이 집어넣으면 당연히 누가 찾아질 것 같아?
K.
k 찾아지죠.
루트 이래.
아미나 이해돼 안 돼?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어보자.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k 써놓고 여기가 이 집어넣고 이 집어넣어주니까 영 되죠?
그렇지.
마이너스 삼 되네요. 영 되네. 즉 여기서 마이너스 삼 케이가 얼마가 됩니까? 여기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이 일이죠.
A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죠. K가 얼마가 돼?
A
K가 삼분의 일이 되잖아. 그럼 K 삼분의 일을 찾아내가지고요. 여기다가 삼분의 일, 여기다가 삼분의 일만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삼분의 일만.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는 영.
전개 들어갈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에서 여기다 몇을 곱해버릴까? 분수 없애기에서 삼을 다 곱해버려.
삼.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죠. 얘하고 얘 주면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식이 이렇게 세워진다 이 말이에요.
이거 안 하고 그냥.
이해됐어요? 이 방법으로 문제 풀어도 되는데 고등식은 이제 이 방법으로 풀어야 된다 이런 의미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자, 위에 문제 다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과제가 확인 체크 이백칠십 번까지 과제로 내, 이백칠십 페이지 삼백삼십삼 번까지 과제로 내주겠습니다. 오케이.
저희 과제를 이백칠십 페이지.
자, 여, 아니, 여기도 과제고 그 다음에 어디 있어요?
아, 네.
여기 뒤에도 과제 있잖아요. 수직이동. 그러니까 이백팔십 도까지가 과제가 되겠죠.
아, 그때.
오케이.
네.
자, 지금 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선생님 좀 정리 좀 할게요.